찬미 예수님, Bona쌤입니다. 오늘 준비한 수업은 성주간 수난감실 꾸미기입니다. 수난감실은 성목요일 만찬미사 영성체 후 기도가 끝난 다음 임시로 성체를 모시기 위해서 꾸며놓은 감실을 말합니다. 이 수난감실은 만찬미사 영성체 후 기도 다음 성체를 옮겨 모신 후부터 다음날 주님의 수난 예절이 있기까지 신자들이 계속 성체조배를 이어가게 됩니다. 이것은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후에 겟세마니에 가셔서 번민하실 때 깊은 잠에 떨어져 있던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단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하고 질책하셨던 것에 대한 참회의 응답으로 우리 신자들은 철야 기도로 예수님의 고통에 참여하는 것입니다. 이번 수난감실 작품은 앞서서 새 봄맞이 테이블 장식에서 선보였던 플로럴 폼 없이 꽃을 고정하는 기법으로 간소하지만 기도와 묵상에 도움이 되는 작품을 해봅니다. 먼저 유리 화기에 물을 채운 뒤 비닐을 이렇게 구겨 넣습니다. 이렇게 하면 투명한 얼음 조각처럼 무늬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구조물을 올릴 때 내려가지 않게 받쳐주는 역할도 하겠죠. 여기에 물을 더 보충해주고 시작합니다. 아직 새 봄맞이 테이블 장식을 안 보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기 때문에 호엽란 작업을 다시 보여드립니다. 보신 분들은 복습한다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화기 입구가 작기 때문에 한 열다섯 줄기 정도 사용할 거예요. 한 단은 스무 줄기 정도 됩니다. 단단한 밑줄기는 이렇게 잘라주고, 네, 잘라주고 시작합니다. 이렇게 모아쥐고 네 줄기 정도 남겨두고 이렇게 모아쥐고 화기의 입구 크기만큼으로 동그랗게 감은 뒤에 남겨둔 난잎 한 줄로 이제 엮기를 시작합니다. 이렇게 남겨둔 이 줄기 한 개를 이 동그랗게 감은 줄기에 하나 건너 한 칸씩 시침 바느질 하듯이 이렇게 떠주면서 건너가서 마지막엔 모아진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줄기로 처음 시작할 때 건너지 않은 곳으로 집어넣어서 또 마찬가지로 하나 건너 한 칸씩 이렇게 시침질 하듯이 건너가면서 엮어서 줄기 끝 잡고 있는 손으로 또 넘겨줍니다.
이렇게 남겨둔 줄기 세 번째, 네 번째 똑같이 한 개를 감아준 줄기 하나 건너 한 칸씩 시침 바느질 하듯 건너가서 마지막엔 모아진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. 이렇게 네 줄기를 차례로 다 엮어줍니다. 설명이 좀 어렵나요? <laughs> 그럼 그냥 얼기설기 지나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건너주셔요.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. 다 엮고 나서 이렇게 지철사로 묶어줍니다. 줄기 밑 부분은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어요. 이 구조물을 여기에 넣어서 이제 꽃을 꽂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. 네, 이제 꽃을 넣어 볼까요? 예수님께서 잡혀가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니 동산에서 외롭게 번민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그때를 묵상해 보면서 그때의 고통과 또 두려움 그리고 외로움을 색상으로 표현한다면 어떤 색상일까? 붉은 피를 토하듯 아프셨을 듯 합니다. 이 작품에는 보라와 화이트로 예수님의 수난 고통을 표현해 봅니다. 예수님의 티 없이 깨끗하신 성심을 간결하게 표현해 보려고 했습니다. 화이트 후리지아를 넣어서 수난 감실을 은은한 향기로 채우도록 해줍니다. 같은 크기의 화기에 대칭으로 꽂아서 수난 감실 양옆에 배치해도 되겠고요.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와인잔에도 같은 방법으로 해봅니다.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배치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탱자가시로 가시관을 만들어서 감실 위에 올리고 네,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 보시기엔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플로랄 폼을 사용하지 않고 소량의 꽃으로 제작할 수 있는 수난 감실 꾸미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너무 작품이 작다 싶으면 조금 더 큰 화기에 이 프레임을 크게 만드셔서 꽃을 더 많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랑으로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작품으로 뵐 때까지 주님 은총 가득하시길 빕니다. 감사합니다.